안녕하세요. 자, 지금은 제가 OBS에 있는 내용을 zoom으로 불러와서 zoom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줌 회의할 때도 OBS를 이용하면 이렇게 자동 번역을 자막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줌 회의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진행하면 훨씬 더 좋겠죠. 자, 이렇게 잘 번역되어 나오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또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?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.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. 아멘. 자, 이렇게 책의 내용을 읽어도 잘 번역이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